하나님 아버지, 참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귀하고 이렇게 좋은 날, 특별히 아버지는 복음행전 교육편 출판 기념으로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.
아멘.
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자복하기는 우리가 아직까지도 복음주의에 앞장서지 못한 그러한 것들 이 시간에 다 녹여주시고 또한 내려놓는 것마다 저희들에게 믿음을 도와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이 예배를 드림으로 또한 작은 물질을 하나님 앞에 봉헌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. 이 물질로 인해서 복음 전하는데 쓰임받는 귀한 헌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아멘. 아멘.